기자가 제일 먼저 죽을 수도 있죠. 전쟁터에서 군인보다 기자가 먼저 총 맞는 경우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태상호입니다. 저는 군사 전문 기자이자 종군 기자 활동을 하고 있고요. 지금은 뭐 미디어 콘텐츠, 그러니까 드라마나 영화 같은 것을 처음에 만들 때 군사 자문 역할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제 유튜브 채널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태상호의 밀리터리 톡이라고 합니다. 쳐보시면 착 나올 겁니다. 아프가니스탄을 시작으로요, 이라크를 제일 많이 갔다 왔고요. 남수단 갔다 왔고, 인도 파키스탄 국경 분쟁 지역 갔다 왔고, 남미 지역 쪽 갔다 왔고요. 심지어 미국하고 멕시코 국경 분쟁 지역도 갔다 왔습니다. 연도마다 치열한 교전이나 전투가 있었던 연도가 있고, 그리고 아닌 연도도 있기 때문에 제가 간 지역에서 사망자가 많이 났다는 거는 그 연도에 그때가 전투가 활발했다, 이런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 제 경험으로 보면은 이라크 지역이 조금 교전이 치열했죠. 그래서 뭐 양측의 피해도 많았고 민간인들도 많이 죽었고요. 네. 교전이 많았다는 건 그만큼 위험이 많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이 비교가 정확하게 맞는지 모르겠지만 죽는 확률을 로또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교전이 많으면 저희가 복권을 한 3만 장 들고 있는 거랑 똑같고요. 교전이 없으면은 한 2장 들고 있는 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제가 왜 죽음을 복권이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3장을 들고 있어도 그 날이 올 수도 있어요.
그 종군 기자가 그런 전투 지역에 갔을 때 죽는 경우가 좀 많이 일어나나요?
제가 한참 다닐 때는 많았어요. 특히 이라크에서는 굉장히 많았습니다. 이 외신 기자들, 외국 기자들이 죽는 것은 아주 흔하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계속 있긴 있었는데 정말 일상 다반사는 아니었거든요. 근데 저도 몰랐었는데 이 바그다드 안에는 외신 기자 센터가 있어요. 이게 오션 클리프라는 건물 안에 그 지하에 마련돼 있거든요. 거기에 되게 큰 이렇게 전단지 같은 게 붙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뭐지라고 봤는데 그 이라크 내국인 기자들이 죽은 그 리스트들이에요. 얼굴들하고. 대부분 보면 납치 후 살인. 그래서 일단은 그 사람들이 죽은 이유는 뭔가 이 저항 세력한테 좋지 않은 기사를 썼겠죠. 친정부적인 기사를 썼을 겁니다. 그러니까 잡아가지고 죽인 거죠. 전쟁은 안 일어났지만 이런 현상은 지금 멕시코에서도 벌어지고 있죠. 멕시코에서 지방 기자나 아니면 심지어 한국으로 치면은 중앙지 혹은 중앙방송의 기자들도 심심치 않게 납치돼서 살해당하고 있죠.
이런 전투가 일어났을 때 일부러 기자를 쏘는 일은 거의 없다고 하는데 사실인가요?
그게 맞기도 하고 아니기도 해요. 일단은 전술적으로 보면은 총을 가진 적을 먼저 쏴야지 전투에서 유리하겠죠. 왜냐하면 적의 공격력을 하나라도 없애버리면 우리가 아무래도 운신하기 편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전투의 목적이 승리를 하기 위해서가 아닌 경우가 있어요. 그냥 기습. 그리고 종국적으로는 제가 이라크에 있을 때도 그랬고 아프가니스탄에 있을 때도 그랬고 어디에 있을 때나 이 해외에서 온 군대를 자국 땅에서 내쫓기 위해서 전쟁을 그리고 전투를 진행을 합니다. 그러려면 반전 여론을 형성하는 게 제일 크겠죠. 뭐 미군을 아무리 죽이면 뭐합니까? 물론 그것도 보면 되겠죠. 미군을 많이 살상하면 고국에서 반전 여론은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근데 기자를 한 명 죽이면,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 돼요. 군인을 한 명 죽이면 그 사망 기사가 한 3줄, 4줄 나와요. 아주 유명한 군인이 아니면. 그런데 기자가 죽으면 거의 한 반 페이지 정도 나와요. 그러면 어떤 게 반전 여론에 유리하겠어요? 그래서 그런 경우는 기자를 일부러 쏘는 경우도 있죠. 아무래도 파병한 국가의 반전 여론이 일어나면 이 정권에서는 아무래도 압박을 받겠죠. 그래서 군대를 철수시키면, 철군시키면, 그러면 이제 저항 세력들은 자기네들이 원하고자 하는 것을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가성비 좋게 이룬 거죠.
보호 장비를 차고 있지 않을까요?
그렇죠. 보호장구를 다 갖추고 있어요. 다 뭐 방탄복, 방탄 헬멧을 다 갖추고요. 심지어 방탄복과 방탄 헬멧이 없으면은 현지에서 그 만약에 미군이면 미군에서 빌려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기본적인 보호장구는 다 갖추는데 문제는 그런 보호장구로도 생명을 확실히 지킬 수 있다라는 확신을 가지기 힘든 무기 체계들이 많아요. 특히 뭐 IED라든지 아니면 뭐 고성능 폭탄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뭐 방탄복하고 방탄 베스트를 입었다고 살아나기는 힘들죠.
그럼 기자는 총을 들진 않나요?
기자가 총을 드는 경우도 역사상 있었죠. 예, 여러분들이 지금 기억하시겠지만 이 영화 뭐 We Were Soldiers Once Young 이라는 베트남전 영화를 보면 거기서 민간인 기자가 나중에 총을 들고 교전을 합니다. 근데 사실은 이라크에 있을 때도 그 일이 있었어요. 어떻게 보면 저랑 제일 연락을 많이 받았던 미국의 지인 기자인데 그 친구가 미군 출신이에요. 미군 출신이고 군에 대해서 잘 알다 보니까 종군 기자를 하다가 이 교전에 휘말렸어요. 미군이 총에 맞고 자기 주무장인 이 소총을 떨어뜨린 거예요. 근데 이 친구가 그 총을 들고서 적과 교전을 했습니다. 근데 그게 굉장히 큰 이슈가 됐어요. 그래서 사령부에서 이 친구를 다시 돌려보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뭐 이런 이야기도 나왔는데, 그 이유가 종군 기자면은 사실은 민간인이어야 돼요. 그래서 비전투원이어야 됩니다. 비전투원이라는 것은 자체적인 무장을 안 하는 거예요. 어디까지 허용되냐 하면 multi-tool, 그러니까 다용도 툴 있죠. 뭐 맥가이버 칼이라고 하시면 쉽게 이해가 되겠죠. 그래서 그런 것까지는 그냥 툴로 허용이 되는데, 그거 이상의 무기들, 뭐 아주 살인을 위한 칼, 뭐 도끼, 혹은 권총, 소총 이런 것을 지닌다면 비전투원이 아니라 전투원으로 되는 거죠. 그러면 제네바 협정의 보호를 못 받아요. 그러니까 포로로 잡히게 될 수가 있잖아요. 뭐 저희가 종군한 집단이 군인데 제가 총기를 휴대했어요. 근데 그 전투에서 져서 제가 포로로 잡혔는데 권총을 휴대하고 있다. 그럼 저는 굉장히 애매한 존재가 되는 겁니다. 이 전투원인데 군복도 안 입고 있죠. 그러면은 이게 간첩일 수도 있고, 도대체 이 사람 신분이 뭐냐. 그러면은 제가 소속된 국가에서도 애매해지고 저를 이 종군을 시켰던 국가에서도 애매해지고 저를 잡은 국가에서도 애매해지는 거죠.
이런 카메라를 가지고 다니시나요, 실제로?
저런 걸 전쟁터에서 쓴다고 생각하는 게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이게 좀 터무니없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종군 기자는 비전투원이에요. 근데 저렇게 무기처럼 보이는 카메라를 가지고 다니면 분명히 이 오인 사격을 받아서 제 생각에 안 좋은 결과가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한 번도 <laughs> 쓰는 걸 본 적이 없고 누가 저한테 쓰라고 해도 저는 아마 안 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다양한 이유들로 종군 기자는 무장을 안 하는 게 아주 일반적입니다.
보통 전쟁이 일어나면 기자를 먼저 보호를 해주나요?
근데 이것도 부대마다 달라요. 어떤 부대랑 같이 가는지 그런 거마다 다른데 대부분 기자들을 먼저 보호하려고 하죠. 왜냐하면 그 사람들이 보기에도 비무장인 민간인이잖아요. 그러니까 군인은 어느 나라 군이나 사실 다 거의 비슷해요. 체계적으로 훈련을 받고 이 질서가 있는 군대면 비무장인 민간인을 보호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보호를 해주려고 하죠. 하지만 혼돈이 있는 상태다, 교전이 돼서 이게 도대체 상황 정리가 안 된다 그러면은 각자 도생입니다.
진짜 정신없는 상황에서는 기자님도 어떻게든 피해서 혼자 살아남아야 되는 거네요.
그렇죠. 그럴 때 제가 보기에는 도움이 많이 되는 게 그 전술 훈련을 기존에 받은 사람은 그래도 많이 도움이 돼요. 교전이 벌어지면 어느 지역이 제일 위험하고 어느 지역이 제일 안전한지는 이 전술 훈련을 받고 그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있으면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살 수 있는 확률을 높일 수 있죠.
기자님께서 개인적으로 준비했던 방법 같은 게 있을까요?
개인적으로 준비했던 <laughs> 방법이라고 하긴 웃긴데, 제가 갔던 전쟁터는 하나도 안 더운 곳이 없었어요. 다 더웠어요. 겨울엔 춥고. 일단은 방탄복을 언제나 입고 다녀야 되니까 이게 방탄복과 방탄 헬멧을 쓰면은 굉장히 무거워요. 그게 그냥 일반적인 방탄복도 무거운데 그 앞에 또 방탄판을, 추가 방탄판을 삽입을 해야 됩니다. 근데 방탄판의 재질에 따라서 또 구형은 더 무겁고 요새 신형은 좀 가볍긴 한데 그거를 입고 오래 서 있거나 아니면 이제 공격을 받으면 뛰어야 되잖아요. 도망가야 되는데 그게 일반 기초 체력이 없으면 하기 힘들어요. 그래서 저는 가기 전에 그 방탄복과 방탄 헬멧을 입고 이렇게 좀 뛰고 조깅도 하고 뭐 그런 거를 했었죠.
작전이든 무기든 공부를 미리 해놓는다든지 이런 것도 어떠세요?
도움돼요. 예, 확실하게 도움됩니다. 이게 사격 훈련, 전술 훈련, 그리고 전쟁사 공부를 하면 확실히 도움이 돼요. 특히 군인들이잖아요. 제가 상대해야 되는 사람들이 군인들인데 이 사람들에 대한 문화, 그리고 부대 구성, 그리고 지휘관은 어떻게 부르고 행정관, 부사관 중에 제일 높은 사람은 어떻게 부르고 이런 거를 좀 어느 정도 알고 있으면은 아무래도 좀 쉽죠. 그리고 사격 훈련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사격을 하다 보면 어떤 곳은 안전하고 어떤 곳은 안전하지 않다라는 것도 알게 되고요. 심지어 이것도 도움이 돼요. 미군의 주무장은 대부분 탄피가 이 오른쪽으로 나옵니다. 오른쪽에 M4 같은 경우에는 후방으로 나와요. AK 같은 경우엔 오른쪽으로 나오지만 앞쪽으로 튑니다. 그걸 알고 있으면 이 탄피를 맞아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상당히 뜨거워요. 상당히 뜨겁고 기분도 과히 좋지는 않습니다. 근접해서 마시면 뭐 보호장구 없으면 만약에 눈에 뭐 이 고글 같은 걸 안 끼면 눈을 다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조차 도움이 돼요. 기자가 제일 먼저 죽을 수도 있죠. 전쟁터에서 군인보다 기자가 먼저 총 맞는 경우 있습니다. 있고 심지어 제가 직접 받고 들었어요. 그러니까 총을 다행히 맞진 않았는데 저렇게 했는데 총 안 맞는 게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을 한 게, 종군 기자들은 전투를 너무 보고 싶어요. 특히 처음 종군지에 온 이 초짜배기 종군 기자들은 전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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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투 언제 벌어져 이래요. 그래서 전투가 벌어지면요, 첫 번째로 해야 될 일은 상황 파악입니다. 아니, 어느 방향에서 총알이 날아오는지를 알아야지 안전한 방향으로 가서 취재 활동을 할 거 아니에요. 쉽게 얘기해서 우리 차량 이동 대열이 이런 식으로 이동을 하고 있고 적이 이쪽 방향에서 사격을 한다. 그리고 내 차가 방탄차면 이쪽 문을 열고 나오면 안 되겠죠. 근데 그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스페인에서 온 기자인데요. 이 기자가 완전 초짜배기에 너무 전투를 찍고 싶었던 거예요. 적이 사격을 하니까 미군이 말릴 새도 없이 자기 쪽 문을 열고 나온 거예요. 다행히 총은 안 맞았어요. 다행히 적이 너무 못 쐈는지 아니면 이 운이 너무 좋았는지 모르겠지만 아무도 총에 안 맞았어요. 그런데 전투가 끝난 다음에 개쌍욕을 먹었습니다. 미군한테. 그 이유가 기자는 문 열고 찍는다고 튀어나갔고 방탄차잖아요. 방탄차가 문이 열린 상태에서 안에 총알이 들어오면 내부에서 튀어요. 그러니까 내부에 있는 사람이 다치는 거예요. 그래서 이쪽에서 교전을 하면 반대쪽 문은 열고 나가도 돼도 이쪽은 절대 열면 안 돼요. 그리고 교전이든 뭐든 방탄차를 타면 불문율이 하차를 하면 문을 닫아야 돼요. 이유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거랑 똑같아요. 그 안에서 탄이 돌기 때문입니다. 탄이 안 돌더라도 그럼 내부에 탄이 들어왔다는 거예요. 그 안에 있는 사람이 안전하지 않다는 거잖아요. 그런 초짜배기 막무가내 기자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기자가 제일 먼저 죽을 수 있죠. 군인보다 먼저. 예, 종군 기자라는 직업은 뭐 매력적인 직업입니다. 그리고 하시고 싶으면 해야죠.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주머니 사정이 허락하면 제일 좋은 헬멧과 제일 좋은 방탄복을 사서 가세요. 회사에서 주는 거 믿지 마십시오. 이 회사에서는 가성비 아닙니까? 여러분들의 방탄복이 중국제일 수 있습니다.